케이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제가 일주일 만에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난번 테스트 영상 이후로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공부를 했는데 일주일간 공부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표현 일곱 가지를 여러분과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요 케이크 워크북을 열 분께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참여해 주세요. 첫 번째 표현은 How do I put this politely? 이걸 어떻게 예의 있게 말하지? 이런 뜻인데요. 보통 이제 저희가 말하다 하면은 speak 아니면 뭐 tell 이런 동사가 떠오를 텐데 put을 넣어서 쓸 수 있다는 표현을 또 배워서 요건 또 제가 기억에 남았어요. 두 번째 표현은 He's drop dead gorgeous 라는 표현인데요. 그는 넋을 쏙 빼놓을 만큼 멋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이걸 왜 골랐냐면 drop dead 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이게 넋을 쏙 빼놓을 정도로 라는 뜻의 부사인데요. 뒤에 오는 그 gorgeous와 자주 쓰이는 표현이라고 해요. 그래서 넋을 빼놓을 정도로 멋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죠. 참 이런 거 보면은 신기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세 번째 표현은 just to clarify here 이란 표현인데요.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요 이런 뜻인데요. clarify란 그 동사가 이제 명확히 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확실히 이것도 예전에 뭐 공부할 때 보면 clarify 확실히 하다 이런 식으로만 일 대일로 뜻을 매치시켜서 외우다 보니까 뭔가 영어를 들었을 때 한 번에 의미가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뭔가 이렇게 말하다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때 just to clarify here 하고 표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거 알고 계시죠? 케이크에서 한 번이라도 학습했던 표현은 복습 탭을 누르면 영상 기록이 이렇게 쭉 남는다는 거. 한 번 이렇게 복습 탭에 남은 영상들은 복습 퀴즈를 통해서도 복습을 할 수 있고 언제든지 내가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네 번째 표현, 이건 진짜 많이 쓰일 것 같은데요. Do you want to grab some dinner? 저녁 먹으러 갈래? 이게 이제 친구들하고 밥 먹자 이럴 때 eat 대신에 grab이라는 동사를 쓴다는 건데 이런 건 진짜 공부하지 않으면 사실 모르잖아요. 저 같았으면 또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Do you want to eat some dinner? 뭐 물론 틀린 건 아닐 거예요. 하지만 grab이라는 동사를 쓰면 조금 더 원어민처럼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점심을 먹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Do you want to grab some lunch? 이런 식으로 eat 대신에 grab을 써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Do you want to hang out with us? 너 우리랑 같이 놀래? 이런 뜻이겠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놀러 가다 의미를 표현할 때는 hang out이라는 동사를 써서 play 대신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약간 영어에서의 그 play는 특히나 이성 간에는 조금 위험한 표현일 수 있대요.
위험한 이유는 각자 검색해 보시고요. 드라마 같은 데도 많이 나오고 실제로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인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해외로 배낭여행 갔을 때 그 호스텔에 이제 같이 묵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Do you wanna hang out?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뭔가 hang out, hang out 이러는데 같이 놀자 이런 뜻인 거를 그때 배웠었죠. 근데 이렇게 또 복습을 하니까 확실히 기억에 남겠네요. 여섯 번째 표현은 I'm shaking like a leaf 라는 표현인데요. 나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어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흔히 무섭다고 할 때 I'm scared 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단순히 I'm scared 라고만 하면 제가 무서워하는 감정에 대한 디테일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뭔가가 날 무섭게 했고 그로 인해서 조금 떨고 있다 이런 뉘앙스를 표현하고자 하면은 I'm shaking like a leaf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아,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왜냐면 저처럼 교과서 공부만 했던 사람들은 조금만 무서워도 I'm scared, 많이 무서워도 I'm scared 이렇게밖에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아무래도 표현의 그 깊이가 아쉽잖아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fake something 이라는 표현인데요. 뭐 하는 척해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다시 나가서 하는 척이라도 해 이런 말을 영어로 하고 싶으면 go back out there and fake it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는 척 할 필요 없어 이러면 you don't have to fake cry가 될 수 있겠죠. 이것처럼 뭐뭐 하는 척해를 영어로 하고 싶으시면 fake something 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이벤트 fake를 사용해서 여러분만의 문장을 한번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주에 제가 열 분을 추첨해서 워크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가 골랐던 이 일곱 가지 표현이 여러분들께도 좀 유용한 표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추석 연휴 동안에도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중간 점검을 또 <laughs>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